사랑하는 신기촌교회 유년부 친구들 안녕. 친구들아, 한 주 동안 잘 지냈니? 다시 한번 내 소개를 하자면 나는 사도 바울이야. 친구들아, 오늘 아쉽지만 나와 함께 마지막으로 삼 차 전도 여행을 떠나고 이제는 나와 함께 하는 여행을 마치려고 해. 친구들아, 아쉽지만 우리 마지막으로 오늘 즐겁고 신나게 함께 하나님께 예배하자. 우리 그럼 찬양하러 다 함께 가볼까? 자, 우리 자리에서 일어나서 함께 찬양하자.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네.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사랑 베푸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 들어가네. 예배 시작해 모두 자리에 예쁜 마음을 모아보아요. 사랑합니다 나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세요. 예배 시작해 모두 예쁜 마음을 모아보아요. 사랑합니다. 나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세요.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 고백을 드리겠습니다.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자, one, two, three, four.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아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Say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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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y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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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아멘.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하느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코로나의 상황에서도 예배를 드릴 수 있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지금 우리가 코로나로 인해 학교도 교회도 자유롭게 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하루빨리 코로나에서 벗어나게 해주세요. 우리 유년부 전도사님과 선생님과 친구들, 동생들의 건강을 지켜주세요. 늘 함께 하시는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얘들아, 얘들아, 내가 길을 걸어가고 있는데 어떤 사람이 내게 와서 이렇게 보석 반지를 주었어. 근데 이 보석 반지가 이 세상에서는 최고라네. 그래? 그리고 이 보석 반지가 진짜래. 그래서 이것만 있으면 진짜 짱이고 진짜 최고래. 그래서 내가 있잖아, 이 보석 반지를 준 사람에게 아니야, 바로 예수님의 말씀이 진짜고 예수님이 짱이고 예수님을 알아야 우리가 천국에 갈 수 있다고 내가 이야기해 주었어. 그랬더니 나한테 손가락질하면서 나를 비웃는 거야. 야, 이게 무슨 소리야? 하면서 내가 오히려 거짓말을 하고 있다고 나를 보고 욕하고 나를 보고 손가락질하고 그랬어, 얘들아. 너희들은 어떻게 생각하니? 예수님의 복음이, 하나님의 살아있는 이 말씀이 진짜일까 아닐까? 진짜야. 하나님의 말씀은 진짜로 살아있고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야. 이 보석, 이게 진짜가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이 진짜야. 나는 사람들이 예수님의 말씀이 거짓이라고 나를 때리고 나에게 손가락질하고 나를 비방해도 나는 예수님의 복음을 전할 거야. 우리 함께 마지막 삼 차 전도 여행으로 말씀을 들어가 보자. 얘들아, 나와 함께 화이팅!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말씀은 사도행전 십구 장 팔 절에서 십이 절입니다. 우리 친구들 다 함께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함께 큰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바울이 회당에 들어가 석 달 동안 담대히 하나님 나라에 관하여 강론하며 권면하되 어떤 사람들은 마음이 굳어 순종하지 않고 무리 앞에서 이 도를 비방하거늘 바울이 그들을 떠나 제자들을 따로 세우고 두란노 서원에서 날마다 강론하니라. 두 해 동안 이같이 하니 아시아에 사는 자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주의 말씀을 듣더라. 하나님이 바울의 손으로 놀라운 능력을 행하게 하시니 심지어 사람들이 바울의 몸에서 손수건이나 앞치마를 가져다가 병든 사람에게 얹으면 그 병이 떠나고 악귀도 나가더라. 아멘.
바울이 복음을 들고 다시 세 번째 삼 차 전도여행을 시작했어요.
바울이 복음을 들고 세 번째로 도착한 곳은 바로 에베소라는 곳이었어요. 바울은요, 에베소에 있는 회당에 들어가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어요. 사람들이 바울의 복음을 듣고자 한 명, 두 명씩 모이기 시작했어요. 그런데요, 여러분, 이 말씀을 듣고자 했던 사람들이 바울의 복음을 듣고 나쁜 마음들이 똘똘 뭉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바울에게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바울, 네가 이야기하는 그 예수님의 복음은 다 가짜야. 그리고 너 지금 거짓말하는 거지? 누가 우리 때문에 십자가에 못 박혀서 그런 큰 무서운 죽음을 감당한단 말이야? 에이, 말도 안 돼. 너가 말하는 복음은 가짜야. 라고 손가락질하고 사도 바울을 오히려 비방하기 시작했어요. 사도 바울은 자신에게 손가락질하고 비방하는 사람들을 보며 어땠을까요? 많이 속상했겠지요. 그래도요, 바울은 그 수많은 사람들의 비판하고 비방하고 거짓말한다는 나쁜 소리를 들으면서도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말씀을 열심히 꿋꿋하게 전했어요. 하루, 이틀, 일주일도 아니라 삼 개월 동안 오랜 시간 동안 이곳에서 말씀을 전했어요. 바울은 왜 그곳에서 사람들이 손가락질 받으면서까지 복음을 전했을까요? 바울은요, 예수님을 직접 만나고 보고 들었던 예수님이 진짜고 나를 위해, 나의 죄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다시 부활하셨다는 것을 진짜로 믿었기 때문이에요. 그 믿음이 있었기에 어떤 상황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꿋꿋하게, 당당히, 씩씩하게 하나님 나라에 대한 말씀을 전할 수 있었던 거예요. 바울은 회당에서 삼 개월 동안 복음을 전하다가 다시 두란노 서원이라는 곳으로 가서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어요. 바울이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 다시 또 도착한 곳은 바로 두란노 서원이라는 곳이었어요. 바울은 장소를 옮겨서 두란노 서원이라는 곳에서 이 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어요. 그런데요, 이곳에서 바울이 복음을 전하자 놀라운 일이 일어나기 시작했어요.
귀신 들린 자, 악하고 나의 몸에 귀신 들린 자와 병든 자를 바울이 고치기 시작했어요. 어떻게 고쳤을까요? 바로 바울이 앞에 있는 앞치마, 들고 다니던 입고 다니던 앞치마를 이렇게 만지기만 해도 귀신 들린 자와 아픈 자가 낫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바울이 들고 다녔던 손수건을 이렇게 몸 위에 올리기만 해도 아픈 사람이 낫고 귀신 들린 자가 귀신이 쫓겨나기 시작했어요. 정말 사람들이 볼 때 놀라운 능력을 성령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부어주시고 그 능력을 함께 행하게 하셨어요. 이것을 본 많은 사람들이 와! 하나님의 사람이구나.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복음은 정말 진짜구나 하는 것을 이 바울의 능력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보여주시고 알게 하시고 깨닫게 해주셨어요. 바울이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병든 자와 귀신 들린 자를 고치기 시작했어요. 이 이야기를 들었던 스게와라는 제사장의 일곱 명의 아들이 바울 앞에 나타났어요. 친구들 몇 명이요? 네, 맞아요. 일곱 명의 아들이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명의 아들들이 앞에 나타났어요. 그리고 귀신 들린 자 앞에도 딱 섰어요. 그리고 큰 소리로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바울이 이야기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귀신 들린 자야, 이 사람 몸에서 나와라! 라고 크게 명령했어요. 그랬더니 무슨 일이 일어났을까요? 오히려요, 귀신 들린 자 안에 있던 귀신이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내가 예수도 알고 바울도 아는데 너희들은 누구냐? 하면서 이 사람들에게, 아들들에게 오히려 상처를 입게 되었어요. 상처를 입힌 그것들을 소식을 들은 많은 사람들이 아, 진짜구나! 바울이 전했던 그 복음만이 진짜구나! 라는 것을 더 알았어요. 그리고 이 에베소 지역에 예수님의 복음이 더 크게, 더 넓게 널리 널리 전해지기 시작했어요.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던 바울의 능력은 바울의 능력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고 온전히 믿었고 성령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는 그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능력으로 귀신 들린 자와 병든 자를 고칠 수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 사도 바울은 정말 어려움을 많이 겪었어요. 매도 맞고요, 침도 맞고요, 사람들이 손가락질하고요, 고발해서 감옥에도 갇히고요, 매도 맞고요. 사람들이 바울의 말을 듣지도 않고 오히려 바울을 거짓말한다고 욕하고 힘들게 했어요. 핍박했어요. 그래도 사도 바울은 항상 하나님 앞에 도우심을 구하고 기도하며 내가 정했던 곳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가라고 하신 그곳에 가서 믿음으로 진짜 복음을 전했어요. 바울은 어떻게 이렇게까지 할 수 있었을까요? 바로 가장 중요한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 십자가의 지심을 강하게 진짜로 믿었기 때문이에요. 가짜로 믿으면요, 이렇게 상황들이 어렵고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소리에 마음이 흔들리고 포기도 하고 하나님이 일 순위가 아니라 내가 사람들의 말이 일 순위가 되어져 버려요. 그런데요, 사도 바울은 진짜 믿음, 진짜 복음을 이 안에, 이 마음 안에 지니고 있었기 때문에 사람들의 말에도 어떠한 환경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예수님의 복음을 담대히 전할 수 있었어요. 그 결과는요? 네, 맞아요. 모든 세계로 지역 곳곳마다 예수님의 복음이 전해지고 교회가 세워지는 놀라운 성령 하나님의 능력을 사도 바울을 통해 복음을 전하게 돼요. 친구들, 사도 바울은요, 저번 주에도 이야기했지만 정말 똑똑한 사람이었어요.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지 않아도요, 너무 똑똑해서 공부도 열심히 해서 돈도 많이 벌고 정말 유명한 사람이 될 수 있었어요. 그런데 그것들을 다 포기하고 다 내려놓고 예수님 복음을 전하는 것이 진짜다! 예수님이 진짜다! 라는 그 믿음 하나만으로 하나님 말씀에 yes! 순종하고 복음을 전하고, 그리고 어떻게 했을까요? 죽는 그날까지 예수님의 복음만 전하다가 죽게 돼요. 그 죽음도 복음을 전하다가 순교하게 되어요. 사도 바울은요, 일평생 모든 삶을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는 일을 가장 행복하고 가장 기쁘게 전해요. 어떻게 그럴 수 있었을까요? 바로 성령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는 믿음과 하나님께서 나를 정말 많이 사랑하시고 나를 사용하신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이에요. 우리 친구들, 우리 마음속에서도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심을 믿고, 그리고 내가 아는 진짜 복음을 내 사랑하는 가족들과 이웃에게 전하고 있나요?
우리 친구들이 내가 사랑하는 가족과 내 친구들, 이웃에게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는 것이 어렵다면 먼저 기도하세요. 하나님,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리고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친구들은 내가 친구한테 복음을 전했지만 그 마음을 움직이는 것은 바로 성령 하나님이에요. 우리 친구들이 진짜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다시 부활하셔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허락하셨다는 것을 진짜로 믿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기도합니다. 우리 친구들 이 시간 다 함께 들은 말씀을 기억하고 마음으로 품으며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귀한 말씀을 함께 나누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사도 바울이 전했던 진짜 복음, 진짜 믿음을 우리에게도 허락하여 주셔서 성령 하나님께서 주시는 힘과 도우심으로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리고 매일매일 삶 속에서 성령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심을 믿을 수 있도록 믿음을 더하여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하나님 앞에 귀한 예물로 준비된 헌금을 온전히 드리겠습니다.
주를 예배하는 삶, 주를 기뻐하는 삶, 내 삶의 가장 소중한 기쁨이요. 가난한 과부가 드린 두렙돈처럼 내 삶의 모든 걸 드립니다. 주님께 드리는 나의 모든 삶 오직 주만 받으소서. 주를 예배하는 삶, 주를 기뻐하는 삶, 내 삶의 가장 소중한 기쁨이요. 가난한 과부가 드린 두렙돈처럼 내 삶의 모든 걸 드립니다.
다 함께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주기도문으로 유년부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너무너무 보고 싶은 사랑하는 유년부 친구들 안녕! 지금은 광고 시간이에요. 우리 친구들 오늘도 예배 잘 드렸나요? 우리 함께 예배를 잘 드려줘서 너무 고마워요. 우리 친구들 저번 주에는 인증샷을 열심히 보내준 친구들에게 아이스크림 쿠폰 선물이 띠링 도착했어요. 우리 친구들 더운 날에 맛있는 아이스크림 먹고 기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래요. 그리고 또 하나의 광고. 친구들 뉴스 보았나요? 엘리베이터에서 다섯 살 어린 아이가 손소독제를 엘리베이터에서 찍 짜다가 눈에 탁 들어갔대요. 그래서 눈의 각막에 화상을 입었다고 해요. 우리 친구들 손소독제가 꼭 해야 되지만 알코올 성분이 있어서 어린 아이들에게 정말 위험하대요. 그래서 친구들 알코올 손소독제 할 때마다 눈 아래로 잘 짜서 소독제가 잘 마르도록 기다렸다가 얼굴, 몸을 만질 수 있도록 해요. 혹시 다 마르지 않은 상태에서 눈을 비비거나 입에다가 손을 대면 알코올 성분이 있어서 위험하다고 하니까 우리 친구들 다 함께 조심하도록 해요. 아시겠지요? 그리고 또 하나의 광고는 바로바로 우리가 다음 주부터는 바로 유년부실에서 다 함께 예배를 드립니다. 와! 우리 친구들 정말 많이 보고 싶었는데요. 우리 친구들 다음 주부터는 신기촌교회 유년부실에서 다 함께 열한 시에 모여서 예배를 다시 드리도록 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자, 즐거운 마음으로 예배를 기도하면서 즐겁게 씩씩하게 준비하고 함께 나와서 예배하도록 해요. 혹시 코로나십구로 걱정되는 친구들이 있다면 함께 기도해 주시고 이곳에서도 코로나십구 안전수칙을 잘 지키고 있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이 너무 걱정하지 말고 함께 기도하면서 이 시기를 잘 넘기면서 같이 예배하도록 해요. 아시겠죠? 우리 친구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가 계속 계속 같이 예배드렸던 사도 바울님께서 우리 신기촌교회 유년부 친구들에게 미션을 주고 다시 떠나신다고 해요. 무슨 미션일까요? 우리 친구들, 어, 우리가 영상으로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지만 많은 친구들이 같이 이 미션을 참여했으면 좋겠어요. 무슨 미션인지 정말 궁금하지 않나요? 전도사님도 너무 궁금해요. 우리 친구들 같이 사도 바울님을 마지막으로 같이 보러 갈까요? 사도 바울님, 어서 우리에게 미션을 전달해주세요.
유년부 친구들아, 안녕. 내가 이렇게 마지막으로 인사를 하게 되었어. 마지막으로 너희들과 함께한 여행이 나는 정말 즐거웠단다. 우리 친구들도 즐거웠니? 마지막으로 내가 신기촌교회 유년부 친구들에게 미션을 주고 다시 내가 있던 곳으로 떠나려고 해. 첫 번째 미션, 뚜둥. 바로 전도여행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사행시를 적어보는 거야. 우리 친구들이 말씀을 듣고 떠오르는 단어들을 사행시를 지어서 나에게 보내주렴. 두 번째 미션, 두둥. 짠! 이건 바로 뭐냐면 너희들이 유월 동안 나와 함께 말씀을 들었던 것들을 기억하면서 전도여행에 대한 기억나는 말씀의 내용들 또는 마음들을 그림으로 한번 표현해봐. 그림 그리기 대회를 시작할 거야. 알겠지? 너희들이 사행시를 해도 되고 그림 그리기를 해도 되는데 둘 중에 하나를 정해서 나한테 보내주면 내가 일, 이, 삼 등을 정해서 선물을 내가 직접 줄 거야. 그리고 참여하는 모든 친구들에게도 작은 선물을 내가 보내줄게. 그러니까 우리 유년부 친구들아 많이 많이 참여해줘. 제발. 알겠지? 우리 다 함께 마지막 미션으로 나는 이제 다시 내게 주어진 하나님 나라의 일을 하러 가볼게. 유년부 친구들아, 만나서 정말 즐거웠어. 아, 맞다. 그리고 내가 너희들에게 선물 줄 때 다시 열심히 찾아와 보도록 할게. 알았지? 친구들아, 우리 그러면 다음에 마지막으로 또 만나. 안녕!
우울한 일 있을 때, 슬픈 일이 있을 때, 마음이 답답하고 소리치고 싶을 때 주님 앞에 나와서 다 같이 소리쳐요. 조이 때. 우울한 일 있을 때, 슬픈 일이 있을 때, 마음이 답답하고 소리치고 싶을 때 주님 앞에 나와서 다 같이 소리쳐요. 조이 때.